안녕하세요. 절대갑티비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자, 주식시장, 뭐 금융시장이 지금 뭐 폭락을 하고 있어요. 자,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 자, 그 다음에 미국의 금리 인하가 불확실하다. 오히려 금리를 인상해야 될지도 모른다. 자, 그렇죠. 자, 그러면서 미국의 주식시장도 급락하고 있고, 어, 뭐 유가도 폭등하고 있고, 환율도 폭등하고 있고, 음, 주식도, 우리나라 주식도 폭락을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에, 한번 지금 금융시장을 한번, 음, 음, 체크해 보시죠. 어, 같이, 같이 체크해 보시죠. 주식 하시는 분도 있고, 뭐, 뭐, 이게 또, 어, 뭐 주식과 관련 없다고 하더라도, 그죠? 어, 우리 부동산 시장하고도 관련이 있죠. 어, 금리와 관련된 거니까. 지금 시, 사실 시장이, 부동산 시장이 조금 긍정적이었거든요. 바닥에서 좀 물건을 훑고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어, 반등하는 분위기였어요. 자, 그런 타임에 에, 예, 이렇게 폭락이 온 거예요. 자, 그 부동산 시장이 반등하는 분위기였다는 건 전체적으로 금리 인하 기대감도 있었고, 코인 시장도 좋죠. 부동산 시장, 아니, 저기 주식 시장도 이렇게 한 이천칠백칠십구까지 올라갔죠. 그러면서 이게 뭐 이거 개인이 산 것도 아니고, 어, 외국인이 산 거니까, 아, 이거 시장이 좋아지는구나. 그러면서 아, 이 현금 가치가 자꾸 떨어지는 거겠죠. 그러면서 그 돈들이 부동산 시장으로 유입이 돼가지고, 어, 거래가 다소 됐어요. 그죠? 어, 이게, 예, 최근에 시장 흐름이었다. 자, 그런데 이제, 에, 갑자기 그, 어, 뭐 미국의 금리 인하 delay 되는 것은 그런 대로 잘 버텼어요. 어, 그건 잘 버텼어요. 어, 워낙 뭐 미국에 돈을 많이 풀어가지고, 어, 그리고 미국의 정치적인 일정이 있기 때문에, 대선 일정이 있기 때문에, 에, 잘 버티다가 이란하고, 어, 이스라엘의 전쟁. 자, 여러분들, 어, 뭐 이스라엘은 그렇다 치더라도 이란은, 이스라엘은 작지만 강한 나라고, 이란은 뭐 중동의 패권을 가지고 있는 나라 아니에요. 그죠? 옛날 페르시아로 보면 세계 패권을 가지고 있던 나라야. 뭐 옛날만 못하지만 무시할 수 없는 나라죠. 그죠? 음, 둘이 전면전을 한다고 하면 뭐 연유가 폭등, 그죠? 어, 그 다음에 뭐, 뭐 대혼란이 오는 거죠. 그죠? 뭐 완전히 그 물가 폭등이 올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는 거죠. 그죠? 원자재 가격 폭등하니까. 그리고 이스라엘이 이란을 친다는 것은, 음, 이란의 그 핵개발 그 원자력 발전소인가요? 그 농축 우라늄 있는 거, 그 지하에 뭐 팔십 미터 깊이로 박아놨다고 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지간하면 이, 이 뭐야, 이 벙커버스터 폭탄 가지고도 이 뭐 이걸 파괴 못한대요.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사실은 보복이 쉽지 않은 거야. 그걸 부셔버려야 보복이 되는 건데 쉽지 않은 거야. 자, 그러면서 만약에 그렇게 되면 핵전쟁이 되는 거잖아요. 완전히 전면전이 되는 거잖아.
자, 그, 그, 그것에 놀래가지고 시장이 이렇게 곤두박질 치고 있다 라는 거죠. 그죠? 어. <clears throat> 자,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사실이요, 음, 외국인이 이렇게 사서 올라갈 때 이 삼성전자만 사가지고 올라갔어요. 그죠? 그러니까 재밌는 게 이게 보세요. 자, 오늘 뭐 자연스럽게 아주 그 재밌는 얘기 제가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삼성전자를 끌고 올라갔어요. 여기 바닥에서 이렇게 끌고 올라갔다가 어, 삼성전자를 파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아, 이거 삼성전자 이거 바닥이 안 보여요. 저도 지금 여기서 샀다가 물려가지고 계속 물타기 하고 있거든요. 어, 물타기 하고 있어요. 뭐 한 번 하면 뭐 충분히 빠져나올 수 있다고 봐요. 개인적으로. 어, 내일 정도가 바닥이 아닐까 그렇게 봐요. 자, 그러면은, 음, 음, 이렇게 삼성전자 패면 삼성전자 많이 올라갔으니까 뭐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그 많이 올라간 게 있으니까. 자, 그런데 예를 들어, 자, 보세요. 뭐, 이거 아무거나 볼까요? 뭐, 이, 이 주식은 좀 보기가 그러네. 워낙 차트가 뭐 움직임이 없으니까. 자, 다른 거 보시죠. 뭐 이거 보시죠. 이거, 이거, 그래. 이게 낫겠다. 자, 엘지 플러스. 뭐 이거 탄탄한 회사죠. 그죠? 탄탄한 회사예요. 그죠? 어, 뭐 배당도 한 육 퍼센트 주고, 어, 뭐 저도 가지고 있어요. 여기 저도 이게 여기서 샀나? 아, 요, 요즘에 사, 요즘에 산 것 같아요. 그죠? 구천칠백 원. 이 정도면 바닥이라고 생각했죠? 예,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니까 그동안 많이 오르지도 않고 계속해서 떨어지는 주식은 더 떨어지고 있어. <laughs> 그냥 이건 뭐 코비드 어, 때만큼 떨어졌네. 그죠? 코비드 때 에, 예, 바닥이 얼마야 이거? 구천이백 원이었잖아요. 그죠? 장중에, 이거 장중이죠. 자, 이게 그래요. 자, 보시면. 음. 자, 이렇게 주식들이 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 계속 떨어지고 있다. 그냥. 자, 이런 것도 보세요. 이거 뭐, 이거 뭐 올라간 것도 없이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어, 그렇죠. 자, 주식이 이, 이, 이런 상황이다. 자, 카카오. <clears throat> 자, 카카오도 볼까요? 카카오도 여기서 한번 삼만 칠천삼백 원 찍고 반등했다가 다시 떨어지죠. 그죠? 바닥을 또 잡고 있죠. 자, 저는 이런 거 사고 있어요. 이런 거 조금씩 사고 있어요. 많이는 안 사고 조금씩 사고 있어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주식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자, 대우건설도 보세요. 대우건설도 뭐 제가 좀 거래하는 것들이니까 참조만 하세요. 뭐 이 종목 뭐 매수하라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예를 들어 설명하는 거예요. 자, 이것도 보세요. 그죠? 뭐 대우건설 뭐 적자나진 않잖아요. 그죠? 뭐 작년보다 뭐 그전보다 돈은 못 벌지만 그래도 꾸준히 수익을 내잖아요. 근데 주가는 음 뭐 거의 아이엠에프처럼 떨어지고 있어. 그죠? 아이엠에프. 이게 바닥이 얼마인가요? 이게 아, 이천이십 년에는 뭐 이거 아유 이천구백칠십 원을 찍었네. 그죠? 그러면 그때 비해서는 아직도 비싼 거네. 어쨌든 어쨌든 그죠? 어쨌든 주가가 바닥을 끼고 있다. 뭐 바닥 끼다가 한번 크게 가겠죠. 자, 에, 그러니까 음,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 다른 거 한번 좀 몇 개 더 볼까요?
저 이, 이, 뭐, 이 코스닥의 뭐 게임주 하나 보시죠. 이런 것도 뭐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그죠? 계속 떨어지고 있어. 어, 요즘 잘 나갔던, 음, 에스에프 반도체 뭐 이런 것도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음, 그러니까, 어, 지금은, 자, 업종 차트 한번 보시고 코스닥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음, 뭐 삼성전자 사도 좋고, 그죠? 삼성전자 사도 좋고, 이제 떨어지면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삼성전자 분위기 좋았잖아요. 그죠? 뭐 외국인이 샀던 거니까 사도 좋고, 아주 그, 어, 지금 막 바닥권에서 막 그 거의 아이엠에프급 정도로 떨어진 주식들, 그죠? 어, 그런 주식들 배당도 주고, 어, 회사 수익, 어, 이 뭐야, 실적도, 어, 꾸준하게 잘 내는 회사들, 그런 주식들 여러분들 모아나가야 돼. 그죠? 이, 이, 이렇게 에, 에, 어떤 전쟁의 분위기 때문에 에, 폭락할 때는 에, 일시적인 거야. 그죠? 일시적인 거로 보셔야 돼. 에, 제가 이게 왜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리냐면, 에, 제가 구일일 테러 때 주식을 보니까, 한번 구일일 테러 때 한번 볼까요? 연봉으로 보시죠. 연봉으로. 자, 이때죠. 이천일 년. 아, 이때죠. 이때. 이때. 그죠? 이게 구일일 테러예요. 그죠? 이때. 어, 저도 이때 완전히, 에, 잘 가다가, 어, 카운터 블로우 맞고, 어, 그냥 뭐 주식시장을 떠났는데 완전히 망가져서. 자, 이때가 바닥이었어요. 그죠? 어, 그 사람들이 제일 두려워하잖아요. 전쟁이 나면 뭐 완전히 세상이 뒤집어질 것 같다. 근데 구일일 테러는 완전히 세상이 뒤집어졌어요. 사실 뭐 사람도 다 죽고 미국도 반격 나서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이란하고, 어, 이스라엘은 뭐 서로 장난을 치는 것 같아. 그죠? 어, 뭐, 공, 뭐 이, 이스라엘은 단단히 마음을 먹고 영사관을 폭격했고, 이란의 영사관을 뭐 완전히 뭐 니들 이제 더 이상, 음, 선을 넘으면은 이제 가만히 안 놔두겠다. 또 이란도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 막 미사일 날리는데 예, 미리 예고하고 날리고, 그죠? 어, 그러니까 아이, 아이언돔으로 다 파괴해버렸잖아요. 그죠? 음, 그리고 어, 반격은 끝났다. <laughs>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번 전쟁은 뭐 확전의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예, 이제 이스라엘 입장에서도 이란의 핵공격, 핵, 핵, 핵기지, 그 핵 우라늄 농축한 것을 때리기도 아직은 쉽지 않고 성공할 확률도 없고 또 delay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럴 때 막 주식을 팔잖아요. 그죠? 막 투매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럴 때 주식을 사는 거예요. 사실은 사는 거예요. 이럴 때 주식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게 뭐 악재가 있으니까 떨어지지 뭐 그냥 떨어지겠어요. 그죠? 그죠? 어. 자, 그러면 어, 호재는 살아있잖아요. 그죠? 어, 뭐 예를 들어 삼성전자의 실적은 올해는 좋다. 그죠? 앞으로 뭐 엔비디아도 납품한다.
다 살아있는 거예요. 뭐 그렇다고 미국 경기가 나쁜 것도 아니고, 그죠? 음, 주식은 지금 사야 될 타임이에요. 사야 될 타임. 어, 뭐, 어, 삼성전자가 아니더라도 나머지 주, 주식들이 완전히 다 바닥권이에요. 그죠? 어, 완전히 뭐 사실 뭐 주식이 바닥이라는 건 없어요. 그러나 예전에 비해서 훨씬 싸다. 그죠? 어, 그렇게 예, 보시면 돼요. 음, 저는 어제도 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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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는 조금 사고, 음, 그동안 보였던 것도 있고, 그리고 오늘도 오늘 거의 다 샀어요. 어, 이제 총알이 없어요. <laughs> 이제 내일도 더 사야 되는데, 어, 내일까지 썰 총알은 없어요. 그러나 아, 분명히 반등은 온다. 그죠? 반등은 오고 이제 그 뒤에 움직임을 봐야죠. 그러나 어, 시장은 전체적으로 시장은 나쁘지 않아요. 그죠? 전체적으로 시장은 나쁘지 않아요. 자, 주봉으로 봐도, 예, 코스피 주봉으로 봐도 이미 이십 주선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과매도 구간에 온 거야. 그죠? 자, 여기서, 어, 삼 주, 사 주, 사 주째 떨어지면서 과매도 구간으로 왔어요. 자, 이 기간 동안에 뭐예요? 금리 인하 어렵다. 그죠? 어, 이란, 이스라엘 전면전 그거잖아요. 자, 그건 이제 시장은 다 온 거예요. 그죠? 다 온 거예요. 자, 주식이라는 게 그래요. 이게 자기가 용감하게 떨어질 때 들어가야 수익이 나는 거지. 그죠? 아니면, 아, 이제 반등한다 하고 이제 막 양선이 나고 막, 음, 폭등할 때가 있거든요. 예를 대반 되돌림 들 때 뭐 이게 뭐, 내, 뭐 내일이나 모레 뭐 한 삼십 포인트 났다. 그러면 이제 그때 들어가셔도 돼요. 그죠? 이렇게 미리 들어가면 또 미리 폭락 맞을 수도 있으니까. 자, 주식시장이 그래요. 자, 그, 그 내용, 요, 요런 주식시장의 흐름을 요즘, 음, 아실 필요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한번 보시죠. 원달러 환율이 지금 계속 천삼백구십, 오늘 천삼백구십구 원까지 갔다 오더라고요. 그죠? 어, 자, 왜 가는지는, 음, 일단 미국의 달러가 강세가 되니까 그런 거예요. 미국의 달러가. 뭐, 금리 인하 안 한다고 하니까. 그죠? 금리 인하 한다고 하면, 음, 당연히 달러 가격이 떨어지겠죠. 자, 그런데, 예, 달러는 강세로 가고 있다. 글쎄요, 천사백 원에서는 뭐 정부가 개입을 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뭐 여기까지가, 아, 일단 최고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야죠. 뭐 천오백 원, 천육백 원 가면 우리나라 금융위기예요. 그건 금융위기다 보시면 돼요. 저는 가지고 있던 달러를 거의 다 팔았어요. 한 삼 일 전부터. 그래서 오늘까지 해서 다 팔았어요. 계좌에 달러가 아, 십 달러밖에 안 남았어요. 다 팔았어요. 자, 이란의 이스라엘 공격으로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지고 있다. 자, 이 지정학적 리스크는 지금 전면전이냐 아니냐인데, 제가 서론에서 얘기했듯이 지금 전면전 분위기는 아니다. 그죠? 그러면 이게 급등할 때는 뭐냐면 시장은 그래요. 급등할 때는 야, 이게 이란과 이란은 전면전이 아니래. 그러면서 올라요. 그죠? 눈치를 채야죠. 그죠? 미리 눈치를 채고 주식을 모아 나가야죠. 자, 어제 또 그 미국의 소매 판매가 또 서프라이즈가 났어요. 그죠? 그러니까 금리는 못 드는 거죠. 지금 미국이 문제가 뭐냐면, 에, 금리도 비싸고, 그죠? 어, 물가도 어마어마하게 비싼데 소비가 안 준다는 거야. 어, 냉면이 한 그릇에 사만 원, 둘이 먹으면 팔만 원인데도 사 먹는다는 거야. 사 먹는다. 자, 근데 에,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연봉이 미국에서 일억 오천인데 저소득층이래. 예? 그래서 생활보조금을 정부에서 줘야 된다는 거야. 물가가 하도 비싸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소비가 어, 되는 거예요, 미국이. 맨날 그렇게 돈을 퍼주니까. 그죠? 예, 퍼주니까. 그러니까 바이든 정부가 지금 인기가 없는 거예요. 인기가 없는 거예요. 자, 한국이 주로 수입하는 두바이유도 배럴당 팔십 달러에서 팔십일 점 사일팔. 자, 이게 뭐 잘못하면 이제, 에, 확전이 되면 한 백 달러 가는 거죠. 자, 유비에스는 내년 금리 육 점 오까지도 갈 수 있다. 자, 그 만약에 물가가 안 떨어지면 금리를 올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인하 얘기는 쑥 들어갔어요. 그죠? 인하 얘기는 쑥 들어가고 인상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인상 얘기. 자, 그래서 채권 금리도, 어, 급등했다. 전일보다 십일 비피 오른, 어, 사 점 육일. 그죠? 어, 사 점 육일. 자, 채권 시장이, 채권의 금리가 오르면 주식시장이 매력이 없어지는 거죠. 그죠? 어, 십일월 중순 이후 오 개월 만에 최고치다. 그죠? 어, 미국채 이 년물 금리, 이건 뭐 장기금리 같고 국채 십 년물이고, 요거는 이 년물 금리는 사 비피 상승한 사 점 구이. 아, 거의 오 퍼센트 됐어요. 큰일이죠. 큰일이에요. 자, 이거 뭐 계속해서 금리 오르고 우리도 금리 올릴 상황이 오면 지금 건설사들은 굉장히 위험한 데가 많아지는 거죠. 그죠? 위험한 데가. 어, 여러분들 지금 제가 또 한 번 얘기하는데 지금 주식시장 특히 건설주 같은 경우는 엄청난 악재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그죠? 엄청난 악재들이 나오고 있어. 건설, 건설업종 한번 볼까요? 자, 이 이래요. 건설업은 이제 신저점, 신저점을 깼네. 그죠? 사실 이렇게 저점 깨면 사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상황이 안 좋다라는 거야. 그죠? 건설업종이 이래요. 이거, 이거 한번 올랐다가 지금 저점을 깨고 내려갔어요. 어, 이제 뭐 망하는 기업이 많이, 많이 나온다고 하니까. 그죠? 어, 뭐 이건 월봉으로는 안 깨진 않았네요. 그죠? 월봉으로는. 자, 그러나 건설업종이 반등을 시작하면, 뭐 우리 경기가 반등한다는 건 건설업이 반, 반등한다는 얘기니까 이게 반등하면 또 무섭게 반등할 수 있죠. 그죠? 어, 그래서 이 건설을, 건설주들을 조금 모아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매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모아나가고 있어요. 그죠? 자, 그리고 이렇게 에, 각 낙폭이 크게 떨어질 때가 이게 지금 피에프가 문제가 되어 이렇게 떨어지는 거잖아요. 자, 요, 요 구간이 사실은 이제 뭐 공포 구간이죠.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건설사 부도날지도 몰라 하면서 이렇게 이거 잘 모았다가 여기서 다 패는 거죠. 다 던지고 있는 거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된다. 그죠? 음. 자, 여러분들 너무 겁먹을 거 없어요. 오늘도 보면 외국인이 한 초반에 동시호가 전에 한 삼천육백억 정도 팔아, 삼천육백억 정도 팔았다가 동시호가 보니까 한 천억 정도는 들어왔더라고요. 어, 삼성전자를 팔만 원 만들어 놓으면서 이제 한 이천오백억 팔았는데, 에, 오늘 지수가 육십삼 포인트, 육십오 포인트인가요? 그거 빠진 것 치고는 많이 안 팔았어요, 외국인이. 그죠? 어, 그건 뭐예요? 어, 그렇게 매도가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매도가. 그죠? 그리고 거기다 대고 막, 예, 외국인도 팔 수도 없고, 그죠? 어, 팔면은 백 포인트 이상 빠지는데, 음, 그죠? 매도가 많지 않다. 그럼 뭐예요? 삼성전자만 조금 판 거야. 삼성전자. 삼성전자 볼까요? 얼마나 팔았나? 많이 팔지도 않았을 것 같은데. 자, 삼성전자 오히려 외국인이 샀네요. 그죠? 사더라고, 내 딱 보니까. 어, 십, 백삼십만 주. 자, 볼까요? 자, 이렇게 외국인이 오히려 샀어요. 백삼십이만 주를. 그죠? 기관이 백오십만 주 팔고. 자, 그러면 삼성전자는 떨어질 때 외국인이 더 샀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자, 여기다 대고 일반인들은 또 팔았겠죠? 그죠? 자, 이럴 때 주식을 사야 된다. 이럴 때 주식을 사야 된다. 뭐 신문에는 뭐 외국인들이 판다고 그러는데 오늘 삼성전자 오히려 샀어요. 그죠? 어, 샀다. 자, 여러분들 지금 뭐 금융시장이 불안해도 이 불안한 이유가 전면전이다. 그죠? 근데 전면전은 에, 오히려 불확실하다. 일어나는 게. 자, 근데 주식시장은 음, 아주 히스테리컬하게 에, 급락을 하고 있다. 반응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거기서 이제 에, 다 털리는 거야. 털리고 다시 매물을 받아서 대반등할 가능성이 많아요. 자, 물론 이제 에, 만약 그 또 위기감이 고조된다. 이건 뭐 이란과 이스라엘이 장기전으로 가겠다 이러다가, 자, 그러면 또 어, 주식시장은 비리비리 힘이 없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 그렇게 주식시장을 파악하시면 되겠죠. 금융시장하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 절대갑튜브의 명품피디 한피디였습니다.